찬미예수님, Bona쌤입니다. 오늘은 주님봉헌축일 작품을 준비했어요. 이 작품은 플로럴 폼을 사용하지 않고 삼지닥으로 구조물을 엮어서 화기에 걸쳐 두고 꽃을 꽂아서 고정시키는 고정가지 기법으로 제작합니다. 깊은 화기에 물을 충분히 채워서 꽃의 관리도 더 효율적입니다. 먼저 구조물 짜기 잠깐 엿보고 갈게요. 삼지닥은 한 단이 보통 한 두세 가지로 묶여 있어요. 넉넉히 한 세 단 정도 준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케이블 타이는 머리가 이렇게 톡 튀어나온 쪽이 있고 납작한 쪽이 있는데, 납작한 쪽으로 꼬리를 넣어서 묶어야 풀리지 않아요. 사이즈가 이렇게 작은 사이즈는 굵은 가지를 묶어줄 때 서로 이렇게 연결해서 사용하면 됩니다. 약 길이가 70에서 80cm 정도로 될 수 있도록 잘라서 끝은 수평으로 잘라서 가지와 가지를 서로 엇갈리게 해서 이 케이블 타이로 묶어줍니다. 화기에 걸쳤을 때 화기가 충분히 덮일 만큼의 넓이가 되게 짠 뒤에 화기에 올려주는데요. 이렇게 구조물을 올려주고 구조물에 낚싯줄 또는 와이어를 이렇게 묶어서 화기에 유리 테이프를 이용해서 앞뒤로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시켜서 화기와 따로 놀지 않게 해줍니다. 여기에 이제 꽃을 넣을 건데요. 꽃 소재를 살펴볼게요. 노랑 튤립 준비했어요. 아주 색상이 맑고 투명합니다. 여기에 노랑노랑한 금어초도 있어요. 역시나 아주 색상이 대단합니다. 그리고 주황에 가까운 카네이션도 준비했고요. 왁스플라워입니다. 몬스테라 제일 큰 거 한 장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레몬잎과 파블로 유칼립투스, 여기에 한 가지 더 명자나무, 명자나무라고 부르는 산당화입니다.
이 디자인은 구조물 짜는 수고를 빼면 아주 간단하고 쉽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초보자들도 이 구조물만 잘 짜면 쉽게 이 꽃을 잘 꽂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수평의 삼지닥 나무 구조물에 다른 꽃 소재들은 수직으로 세워서 형태적 대비를 극대화시켜줌으로 해서 시선을 확실하게 탁 모아주는 그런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산당화와 몬스테라로 소재의 위치를 먼저 잡아준 뒤에 금어초를 오른쪽에 그룹핑해 주도록 합니다. 레몬잎 등으로 그린 처리를 이렇게 해주고요. 카네이션도 그룹핑해 줍니다. 왼쪽 하기에 왁스플라워 그리고 라넌큘러스를 넣어주고 튤립을 그룹핑 해줍니다. 아기 예수님은 흠없는 제물로 하느님께 봉헌되셨는데 나 자신은 나의 하루하루는 하느님께 봉헌되고 있는가 돌아보는 시간입니다. 어제는 저를 지극히 사랑하시는 하느님께서 베티 성지 신부님을 통해서 감사일기 노트를 선물로 제게 보내주셨어요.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라는 말씀에 아멘 하면서 이루 말할 수 없는 선물을 주시는 하느님께 오늘도 깊은 감사를 드리게 됩니다. 하느님께 자신을 봉헌하신 모든 성직자와 수도자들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그분들이 날마다 하느님 섬기시는 일이 기쁘고 행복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이렇게 완성해 봅니다. 여기에 봉헌의 의미가 담긴 초를 바닥 한켠에 장식하면 더 좋겠죠. 주님 봉헌 축일에 초를 축성하여서 교회와 가정에서 사용하게 되는데 촛불이 자신을 태워 주위를 밝히듯이 부끄럽지만 작은 빛이라도 될 수 있게 이끌어 주시길 기도드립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